넌 왜 이렇게 빨리 못 달리니? 아니 왜 이걸 못 들어? 일반 사람들과 동일한 기준을 가지고 비판하거나 자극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노주선이라고 합니다.
겉과 다른 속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인상과 안에서 겪고 있는 내적인 심리 과정이 대단히 다르다. 오래된 관계, 즉 가족 이런 경우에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봤기 때문에 아 저렇게 산만하게 행동할 땐 본인도 되게 힘들거나 이런 것들이 이해가 되고 공감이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새로 만나는 사람들, 처음에는 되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기도 하거든요. 재밌다. 근데 계속 그런 거예요. 아 진지함이 없어. 혹은 신뢰를 하지 못하겠어. 그래서 오래된 관계와 새롭게 만나는 관계들이 약간 다른 평가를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래서 부정적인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업무수행 저하, 진지함 결여. 이래서 문제가 생길 수 있죠. 왜냐하면 한 가지 일을 되게 오래 지속하거나 그것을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것이 부족하기 때문에 업무의 완결도 같은 것들이 떨어집니다. 개인적인 관계에서도 좀 진지함이 결여되어 있지 않냐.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겉으로 보기에는 아, 내 말을 잘 듣지 않아준다던가 약속을 잘 안 지킨다던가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진지함 결여라고 비판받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도 어쩔 수 없다. 성인 ADHD도 주요 심리적 장애 중에 하나입니다. 주요 신체적 장애가 있는 사람한테 넌 왜 이렇게 빨리 못 달리니? 아니 왜 이걸 못 들어? 이렇게 다그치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ADHD는 심리적 문제이기 때문에 장애가 눈에 보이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과 동일한 기준을 가지고 비판하거나 자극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건 그들도 잘하고 싶다는 것이죠. 근데 그게 안 되는 것이거든요. 왜? 장애니까. 그런데다가 대고 계속 비판을 한다 그러면 하고 싶은 의지들을 꺾는 이런 부정적인 문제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외롭고 우울한 심리. 외롭고 우울하게 되면 자신감이 떨어진다라던가 오히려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경우들이 많다는 거죠. 우울한 심리 때문에 적극적으로 관계하지 못하고 적극적으로 관계하지 못하니 더 우울해지는 이런 악순환이 반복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분들은 이걸 스스로 해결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어느 정도 타인들이 이것을 이해해주고 지지해주고 돌봐주거나 이 악순환의 고리를 타인 쪽에서 먼저 끊어준다고 하면 이들의 장점을 보일 수 있는 대인관계를 만들 수 있겠죠.